BCAA 중에 류신이 단백질 합성 신호를 켠다고 했었죠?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류신이 있으면 단백질 합성은 시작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필수 아미노산들이 없으면 합성이 계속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BCAA의 한계예요. BCAA는 딱 세 가지 필수 아미노산만 들어있거든요. 게다가 이 세 가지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다른 필수 아미노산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단백질을 먹으면 아미노산으로 쪼개지잖아요. 아미노산이 몸 안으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운반체라는 게 필요해요. 버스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류신, 발린, 이소류신 이 세 친구는 꼭 같은 버스를 타야 하는데 문제는 이 버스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버스가 정해진 수만큼만 있어서 한 아미노산이 버스를 너무 많이 차지하면 다른 아미노산들은 탈 자리가 없거든요. 특히 BCAA 제품들을 보면 류신을 엄청 많이 넣거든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아미노산 흡수 경쟁이에요. 결국 밀려난 아미노산들은 제대로 흡수도 못하고 그냥 몸 밖으로 나가버릴 수도 있어요. 참고로 그 경쟁은 소장 흡수에서만 있지 않아요. 흡수된 아미노산들이 뇌로 가는 과정에서도 이런 일이 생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BCAA와 트립토판의 경쟁이에요. BCAA랑 트립토판은 뇌로 함께 들어가는데 이때 BCAA가 너무 많으면 트립토판의 흡수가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이 트립토판 때문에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이나 멜라토닌 호르몬이 잘 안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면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식욕에 대한 문제도 발생할 수 있어요.